안녕하세요. 십 년 이상 된 어, 너무 짜서 못 먹는 된장을 지인이 가지고 계셔서 그것으로 지금 된장 늘이기를 하려고 합니다. 된장을, 씨 된장을 얻어왔는데 그 된장이 너무 짜고 물기가 많아서 된장을 일단 늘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된 된장을 얻어와가지고 백태 콩을 사가지고 왔어요. 콩을 씻어서 담궈뒀다가 삶아서 찧어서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일단 콩을 씻어서 돌려놔야 하니까, 음. 이게 그 국산, 국산 메주콩이죠. 메주 쓰는 콩. 두부 만드는 이거를 백태라고 하더라고요. 백태. 이 거품이 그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고, 오, 아까워요. 나가면 안 돼요. 하나도 안 된다, 얘들아. 예, 예. 그 콩에서 나오는 이런 거품들이 그 이소플라본이라는 그 영양 성분인데, 이소플라본은 뭐 영양이라기보다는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이 이 그 백태, 이 백태 콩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이 콩을 삶아서 먹으면 여성 호르몬 대용으로 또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래서 또 된장이 좋은가? 일단 제가 된장을 이번에 처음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된장을 만드신 그 고인께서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된장 만들 때 그 소금물에다가 메주를 넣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메주를 건져내거든요. 건져내고 나서 물기를 완전히 다 뺀 상태에서 이렇게 항아리에 넣어 놓는 게 그게 된장이거든요. 물기를 안 뺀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물기를 안 뺐는데 맛을 보니까 엄청 오래된 된장인데 너무 짜요. 그래서 그런지 예, 된장이 안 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처음 처녀작이죠. 네, 한번 된장 불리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이 항암 효과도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라. 개봉 박수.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담궈뒀다가 나중에 이제 콩이 불으면 삶도록 하겠습니다.
콩 불려놓은 콩이 이제 좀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삶으려면 이제 덜어야 되니까 덜어서 이제 삶도록 하겠습니다. 불리면 이렇게 콩이 커져요. 같이 있는 물은 지금 이 콩 다 이미 씻어 놓은 거니까 같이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해서 와, 엄청 콩이 불어서 엄청 콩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해서 물도 넉넉히 부어야 되겠죠? 이 거품은 그 지난번에 설, 아까 설명했듯이 이소플라본입니다. 여기에 이제 불을 붙여서 뚜껑을 닫고 이거를 비벼주면 됩니다. 콩을 삶으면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오는데, 이 거품이 그 콩의 영양분, 이 거품이 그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인 이소플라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거품도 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그릇이 작고 콩 양은 많아서 넘쳐서 지금 열어서 끓이고 있습니다. 이 나중에 이제 된장을 늘리려고 하는데, 된장 늘리려면 이 국물도 다 필요하거든요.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선물로 주신 우리 그분, 그분이 주신 거는 물이 많고 또 그 소금기가 워낙 강해서 지금 물이 이제 필요할지는 모르겠어요. 이 콩물은 뭐 따로 마셔도 되고 뭐 따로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콩을 이제 완전히 무를 때까지 끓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져보면 아직은 좀 쌩쌩하죠. 이제 조금 더 끓이다 보면 이게 완전히 그 찧어도 될 정도로 그렇게 무르게 됩니다. 무를 때까지 계속 삶아줍니다. 콩이 어느 정도 많이 익은 것 같아요. 이 정도 많이 불어서 익어서 먹어보면 음, 거의 다 익었습니다. 이 상태는 콩국수 만들기 딱 좋은 상태네요. 콩국수 이렇게 이 콩물채로 갈아가지고 콩국수 하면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하고 식힌 다음에 이제 다 이 방망이로 다 갈아야 됩니다. 어제 삶아둔 메주콩인데요. 이렇게 완전히 잘 이렇게 됐습니다. 익었습니다. 음, 이거를 원래 방망이로 쪄야 되는데 저는 이걸로 방, 어, 방망이로 갈아보려고요. 어느 정도 방망이로 찧어진 거는 이제 이거하고 함께 묵은 된장을 섞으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된장이 십 년은 넘은 된장 같아요. 되게 영상으로 봐도 까맣죠. 자, 이 까만 된장을 위는 조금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새카매서. 근데 이게 걷어내면 밑에 노란 게 보입니다. 자, 이게 엄청 소금처럼 짜요. 그러니까 오랜 기간이 지나도 이게 안 상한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약 될 것 같아요. 약. 그래도 맛을 위해서 까만 부분을 조금 걷어내고, 하겠습니다. 자, 걷어내고 아래쪽 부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찧어놓은 그 장을 여기다 붓고 제가 한번 섞어 볼게요. 이 안에는 이렇게 색깔이 괜찮죠? 맛을 볼게요, 제가. 음. 아우, 소금, 소금. 소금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찧어놓은 콩, 콩, 콩과 함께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서 이게 숙성이 되면 이제 맛있는 된장이 나오는 거죠. 좀 된장이 좀 질어요. 왜냐면 떠내고 물을 좀 퍼냈어야 되는데 안 퍼내고, 저도 이거 물기를 좀 완전 제거해야 되는데 된장 늘리기입니다. 와, 이거 이제 숙성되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잘 안 찌기도 했지만 이, 이게 또 된장에 콩 하나씩 있으면 약간 청국장 느낌 나면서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다른 통에 담아놓고, 이게 기본 있는 된장이 워낙 짜기 때문에 더 뒀다가 먹어도 괜찮아요. 이제 조금 먹어볼까요? 음, 아직도 짜지만 어우, 마, 맛있어요. 짠데 맛있어요. 여기다 소금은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짜서. 와, 이거 된장 씨예요. 된장 씨. 엄청 짜서 소금, 소금. 이거 된장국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좀 숙성시켰다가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원래 항아리에 해야 되는데 어, 그림자가 져서 음, 그림자가 또 집에 묵은 된장이 있거나 다른 분들이 너무 오래돼서 짜서 못 먹겠다고 하는 거는 얻어서 이렇게 해서 이만큼 늘려놨습니다. 이제 이거는 진짜 된장찌개 끓이면 환상일 것 같아요. 환상. 환상 된장국. 환상 된장국. 음. 그냥 맛봐도 맛있어요. 새로 만들어 놓은 된장이 좀 물기가 좀 생기네요. 그래서 제가 그 콩가루가 있어서 콩가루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음, 이 콩가루도 방앗간에 가면은 다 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주걱으로 이렇게 좀 섞어 놓으면 너무 된, 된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어차피 같은 콩 성분이니까 엄청나게 맛있는 <laughs> 된장이 탄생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됐어요. 좀 빡빡한 게 느껴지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큰 그릇이 없어서 우선 이렇게 먹을 양만 만들어 놨고, 이제 보관해둔 씨앗 된장은 이거 떨어진 다음에 또 떨어질 쯤에서 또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인들도 조금씩 주고요. 이건 무슨 쌈된장 같아요. 그리고 제가 찢지 않아가지고 여러분 된장 먹을 때 콩 하나씩 들어있으면 기분 좋죠. 약간 청국장 분위기 나는 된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숙성시킨 다음에 얘는 짜지 않기 때문에 이제 숙성시키고 냉장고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된장은 특징이 벌레가 나요. 구더기가 생기니까. 이렇게 해서 네, 뒀다가 맛을 한번 볼까요?
음, 어우, 그래도 짜요. 어차피 찌개 끓여 먹을 거니까 고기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네, 이렇게 된장을 늘려봤습니다. 남은 씨된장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한 몇 국자 가지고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또 뒀다가 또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 냉장고 둘 양이 없어서 아까 떠났던 거를 이게 우거지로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또 우거지가 또 끼게 돼 있거든요. 이걸로 살짝 위를 덮어놓고 나중에 또 밑에서 떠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딱 비닐으로 덮어서 이거는 보관했다가, 이건 씨된장이니까 이렇게 둬도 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씨된장으로 두고 아까 담은 된장으로 숙성시켜서 당분간은 된장국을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